와우. 더쌍화 커피 사당점 오늘은 VIP 녹용 홍삼 10,000원짜리를 대접받습니다. 자, 멋지죠? 네. 이 녹용 보양죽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자, 예, 좀 특쌍화도 그렇고 이 VIP 10,000원짜리 또 특쌍화 7,000원짜리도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는데 너무 멋지네요. 예, 보십시오. 김이 모락모락, 감동적인, 정말 우리 VIP 녹용
当时我遇见一个
홍삼
全是一颗他们的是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한번, 네, 구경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더쌍화 커피 사당점의 메뉴판입니다. 예, 여기 맨 두 번째 VIP 녹용 홍삼 10,000원이라고 했죠? 예, 조금 전에 제가 지금 찍은 그 영상입니다. 네, 다양한 게 있습니다.
白肉
10만이 추천 뭐 약주도 있네요. 산삼주도 있고, 오, 예. 새롭게 간판을 바꿨는데 여기 내부에 메뉴판을 바꿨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황제차, 황제한 세트도 새롭게 생겼고요.
茶贵，
황후차, 황후한 세트도 이렇게 새로
还不知道多
메뉴가 생긴 겁니다. 쌍화 설빙은 뭐 여름철에 하는데 또 더쌍화 메인이 특성화입니다. 특성화. 특성화 조금 전에 봤던 VIP 녹용홍삼과 뭐 거의 비슷하죠. 아주 많이 나가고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면 쌍화차, 여기 쌍화차가 6,000원인데 1,000원 차이밖에 나지 않는데 이게
太玄有点雾了。
세트 메뉴가 좀 차원이 좀 다르죠. 그래서 가장 강추하는 주력 메뉴가 특쌍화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주방 모습입니다. 열심히 우리 김도현 더쌍화 대표님께서 설거지를 하고 계시네요. 네. 여기는 선물 명품, 특허 명품 선물 코너이고, 우리 손님분들도 이렇게 젊은 분들이 또 있습니다.
拍一下，我两个
네, 입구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가 좀 바뀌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한번 가볼까요?
应该挺
네, 바깥 야간의 모습입니다. 보기 좋죠? 멋지죠? 자, 저 위에도 이렇게 세로 간판도 보이죠? 네, 정말 누구나 한 번쯤 와보고 싶은 곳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 오고 한 번도 안 온 사람은 많이 있지만 한 번만 오고 그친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최근에 와서 한 번 오고 다시 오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은 너무너무 많이 있지요. 정말 이 사당동의 이수역의 명물이기도 하고 서울시의 정말 명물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목사님들이 오셔서도 감동 받고 가셨고, 특별히 여기 시인님이 계셔서 그런지 또 우리 갤러리 카페 형식을 떼서 그런지 많은 예술가분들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 정말 감동적인 곳, 특별히 술을 드시지 않는 분들, 물론 술 드시고 오신 분, 또 여기 오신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술 안 드신 분들이 마땅히 갈 곳이 별로 없는 때 정말 권할 수 있는 건강 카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차만 마시는 게 아니라 정말 행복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또 예술을 나누는 그런 곳입니다. 정말 멋지죠? 네, 바깥에 입간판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게 기본 더쌍화 쌍화의 그냥 기본 세트입니다. 기본 세트. 좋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서울 시민이면, 대한민국 국민이면 한 번쯤 와보고 싶은 정말 아름다운 카페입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칭찬대학교 TV 김기현 총장입니다. 감사드립니다.